구독자 600명이 되어가지고 그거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600명 밑으로 떨어져갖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2명인가 3명 남았습니다.
안주로그.
Hi. 가봅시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멈춰! 멈춰! 멈춰!
요즘 뭐하고 있냐? 일단 여름학기를 시작했고 지지난주에 LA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거 브이로그를 편집해야 하고요. 영상을 지금 추합하고 있어요. 카메라랑 번갈아 가면서 찍었기 때문에. 그거랑 또 뭐 했지? 그냥 냉방병을 앓았습니다. 구독자 600명이 되어가지고 그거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600명 밑으로 떨어져갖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2명인가 3명 남았습니다. 그거 찍고 냉방병 때문에 진짜 한 6kg가 빠졌나? 죽을 뻔했습니다. 3일 동안 두 끼를 먹었어요. 바나나 하나와 죽 한 그릇.
안주로그.
마스크는 이제 합법화는 아닌데 그래도 저를 위해 씁니다.
싸이버거 만들기.
준비는 다 됐습니다.
첫 번째, 닭을 튀길 기름을 부어줍니다.
일단 튀김 준비.
두 번째, 소스 만들기.
네, 소스 먼저 가보겠습니다. 소스는 후추는 이거에 반 숟갈 정도, 레몬즙 반 숟갈 정도.
그냥 괜히 딴 거 넣지 마세요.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세 번째, 닭 손질 및 연질.
원래 염지를 하고 저어뒀어야 했는데 염지를 했고 치킨 튀김 가루,
네 번째, 튀기려면 튀김 옷이 필요하니 만드세요.
걸쭉한 친구가 완성이 되겠죠?
다섯 번째, 만들었으면 튀기세요. 여섯 번째, 그래도 먹을 건데 먹을 것처럼 보여야 먹죠.
일단 사이 소스를 밑에 바르고 치킨을 올려주고
이렇게 하면 간단히 싸이버거가 됩니다. 싸이버거 만들기 끝!
안주로그. 드디어 싸이버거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양념치킨은 sweet chili 소스, 미국의 그냥 양념치킨 소스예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이 그대로예요. 진짜 맘터 맛 그대로. 진짜 맘터 덕후거든요. 알바 면접 갔다가 알아보셨어요. 비록 맘터 알바 면접은 떨어졌다만, 아니죠. 요청은 했는데 제가 그때 영화관을 붙었기 때문에 제가 거절한 걸로 하죠.
이거는 남길 것 같고요. 이건 먹어야죠. 맛있습니다. 해 먹을만 해요.